과거를 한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기도 하고, 우리 전은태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을 새롭게 발견하는 그런 게 또 글감이
네. 음, 음.
음.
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혹시 우리 작가님들은 글을 쓰시면서 글 쓰는 루틴, 습관 이런 게 따로 있으신지 그게 좀 궁금해요. 우리 하세한 작가님 먼저.
네.
네네. 음.
아, 제가 하세안이라고 어, 필명을 정한 것도 하루에 세 가지를 하는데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쓰기가 있거든요. 매일 단 몇 줄이라도 쓰고 하루를 마감하는 것. 음, 분량을 정하지 않더라도 매일 조금씩이라도 쓰자. 그런데 그걸 지금 이 년 넘게 삼 년 가까이 지금 계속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 루틴만큼은 네, 버리지 않고 꼭 가지고 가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.
네, 작가가 되실 수밖에 없네요. 글을 그렇게 쓰셨으니, 어, 그쵸.
아이.
이제는 세상의 빛을 볼 수 있게끔 나오게 만드는 게 어, 당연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전은태 작가님도 글 쓰는 루틴이라든지 습관 뭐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?
음.
어, 사실 루틴이나 습관 이런 건 없, 없어요.
음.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업 작가가 아니다 보니 그냥 하는 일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습관은 아니고 일단 세상하고 단절을 하고 어, 여기에만 오로지 집중을 하니까 한 첫날 정도는 집중이 잘 안 돼요.
음.
둘째 날 조금 이제 몰입되기 시작하더라고요.
음.
계속 이게, 이게 반복되다 보면 셋째 날, 넷째 날 달라지는 게 느껴집니다.
음. 아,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 이제 시간을 내서 책도 읽고 글도 썼어요, 두 분은. 그런데 내 책을 읽은 독자들이 이 문장 하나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하나씩만 말씀해 주세요. 먼저 전은태 작가님부터.
네. 저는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과 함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죽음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말로만 하지 말고 마음의 검진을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다. 이 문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하세한 작가님 말씀해 주세요.
네. 저는 어, 책의 홍보가 될까요? 저는 홍보가 아닌 정말 진심에서 하는 말인데 정말 삶은 가끔 정말 철학자가 되는 기분으로 한 번 정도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. 모든 분들이 이 책의 제목처럼 가끔 한 번씩 내 삶을 되돌아보면서 철학자가 된다라는 심정으로 한 번씩만 이 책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어, 네, 감사합니다. 이 책이 정말 예뻐요.
네. 음, 네.
나는 가끔 철학자가 된다라는 책인데요.
음.
이게 표지도 이렇게 물에 비친 그림자가 나와 있는데 처음에 책이 거꾸로 돼 있나 라고 해서 이렇게 <laughs> 본 분들도 많이 있다는 그런 게 있는데, 우리 이 지금 주앤미 우베셀을 시청하시는 뭐 그 구독자분들이나 또는 책을 즐겨 읽으시는 독자님들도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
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, 독자들이 이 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혹시라도 삶에 적용을 했으면 좋겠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. 네. 우리 하세한 작가님, 아니 전은태 작가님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음. 음.
음.
예, 아까 이제 처음에 그 소개를 해주셨던 저는 그 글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데, 어, 행복은 정말 지금 현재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내가 오늘 뭔가를 하고 싶다면 내가 지금 당장 죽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후회하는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해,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그런 후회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. 너무 쉬운 말인데 사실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현재를, 어, 소중히 했으면 좋겠다. 행복하게.
그렇죠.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여기 계신 작가님들과 저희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음.
작가님 말씀을 들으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하세한 작가님은 또 어떻게?
어, 왜 갑자기 우리 전은태 작가님 말씀을 듣고 나서 가슴이 찡하죠?
음.
어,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, 음, 이야기를 나누는 이 시간이 정말 저한테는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. 그것 또한 이 책이라는 글이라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이 자리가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어, 책은 바로 제가 어디로 향하게 될지 아무것도 예측하지 못하는 곳으로 저를 이렇게 데려다 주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책을 읽고 또 글을 쓰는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이 책을 읽을, 음, 독자분들도 계시다면 앞으로 책이 어디로 데려다 줄지 모르지만 책은 하루에 단 한 페이지라도 읽으면 그 세상이 바로 여러분들의 세상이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려봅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음.
이 말씀이 바로 철학적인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.
음.
두 분 이야기 잘 들었는데요. 이제 어느덧 마지막 질문이에요. 독자들에게 공동저서에 참여해보라고 권하고 싶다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여기 김하세한 작가님 먼저.
아, 그렇군요.
네.
네네. 어, 어.
아, 네. 네. 아, 옛말 틀린 말 없다고 하잖아요.
음.
그 옛말 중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 있잖아요. 정말, 정말 맞아요. 공동저서가 바로 그건 것 같아요. 여러 명이 같이 만든 거, 혼자가 아닌 같이 함께 어울려서 응원해주고 아자 아자 해주는 그 응원의 힘, 정말 이게 바로 공동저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이 응원받지만 하나의 주제를 놓고 여러 명의 생각을 같이 느끼면서 써갈 수 있는 그게 바로 공동저서가 주는 매력 아닐까요? 여러분들 힘내서 용기 내서 공동저서에 한번 도전해보세요. 저처럼 어, 글 못 쓰는 사람도 이렇게 써낼 수 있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저도 공동도서를 시작했어요. 지금 공동도서 여덟 권 집필하고 전자책 네 권 쓰고 개인저서랑 또 기회만 있으면 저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,
그래서 좋은 기회, 여러, 그러니까 말하자면 글 동무?
음.
함께 만나는 좋은 기회라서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합니다.
아, 글동무.
혹시 전은태 작가님, 음.
어, 저도 만약에 이걸 혼자 했다면은 못했었을 것 같아요. 제 스케줄상도.
음,
근데 이제 공동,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, 어, 여러 사람이 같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완성을 한 것 같은데, 어, 이, 이 권하고 싶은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걸 다시 또 말씀드리자면, 정말 책을 쓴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반드시 있다.
음,
한번 써보셔라. 성장하고 싶다면.
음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마지막으로 질문 번외?
음. 아, 번외 질문이 있어요.
권해주면.
<laughs>
제가 좀 아까 질문을 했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데, 어, 두 분이 시간을 내서 여기까지 오셨어요. 그래서 꼭 이 말은 하고 싶다. 나 이 말 안 하면 갈 때 후회할 것 같아. 이런 게 있다면 전은태 작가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어, 저는 이제 이 구독자가 아니고 이게 같이 쓰신 공동 저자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고, 어, <clears throat> 이 다, 다 차려놓은 밥상에 제 숟가락을 얹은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다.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. 네. 참 죄송스럽습니다. 제가, 제가 커피 사겠습니다.
앞으로 더 잘하시면 되죠. <laughs> 어, 약속, 저기, 저기 도장 찍어주시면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예. 제가, 예, 브레드도 사겠습니다.
<laughs>
브레드, 빵.
아, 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유쾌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음.
하세한 작가님, 꼭 하고
음, 네.
네.
싶은 말이 있다면.
음, 부족하다, 부족하다 하면 항상 부족한 것만 보인다고 합니다. 뭐, 우리 구독자 그리고 이 시청자 분들께 부족한 점 찾지 마시고요. 그래도 이 책에서 내가 하나라도 배워갈 거, 그리고 이걸 시청하면서 아, 그래! 라고 하나라도 용기를 얻어갈 거, 이 점에 착안해서 어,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음, 음.
오늘 두 분하고 이렇게 같이 네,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 저희가 이렇게 좀 약간의 철학자가 된 것 같은 좋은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함께 성장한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끝인사로 그러니까 하세한 작가님이 쓰신 문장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어떤 문장이냐면 매일 조금씩 자기 내면을 돌아보고 나만의 크리스탈을 찾아내는 여정을 시작하자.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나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. 라는 말인데요. 모두 가슴속에 빛나는 크리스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꺼낼 수 있느냐 없느냐, 그리고 그 크리스탈을 다듬느냐 다듬지 않느냐는 사실 모두 우리가 선택하는 일이잖아요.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삶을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또는 그 자리에 머물 수 있게 되는지 그걸 결정할 수 있을 텐데, 우리 구독자님들도 또는 여기 계신 작가님, 그리고 미애 코치님, 그리고 저까지도 조금씩 느리지만 내 속도대로 내 크리스탈을 다듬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개인저서, 개인저서, 공동저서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뵙겠습니다.